오늘의 이천시 빵지순례 hot place는 바로 이천 베이커리 카페 흥만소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이천시 향교로 3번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찾아가기 꽤 쉬운 편이에요. 바로 옆에 이천시립도서관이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과 같이 책을 보러 갔다가 들리셔도 될 정도로 볼거리, 즐길거리가 주변에 꽤 많이 있습니다. 요즘 창고형 대형 카페가 인기가 있지만 시골 고향의 농촌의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독특한 컨셉의 테마 카페는 흔치 않죠. 흥만이네는 오전 11시에 오픈해서 오후 8시에 폐점을 하지만 주말에는 쌀크림빵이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옥의 서까래를 그대로 살린 인테리어는 도시 라이프에 지친 이들에게 힐링이 되는 정감 어린 공간이기도 해요. 그리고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레트로 감성 소품은 카페를 찾은 손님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소박하면서도 레트로풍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감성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카페였어요. 흥만소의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이천쌀로 만든 쌀크림빵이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봤는데요. 특히 이천 쌀크림빵은 100% 이천 임금님 쌀로 만들어서 쌀알이 씹히는 보드라운 크림 맛이 일품이라고 직원분이 설명을 하더라고요. 대표 메뉴는 쌀크림빵, 거기에 옥수수, 말차, 흑임자, 팥쌀, 인절미 등 다양한 곡물이 들어가 있는 크림빵들이 있고요. 또 새로운 신메뉴도 있다고 소개를 받았는데요. 돼지바 크림빵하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초코 크림빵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뭐니뭐니 해도 시그니처 메뉴를 한번 맛을 봐야겠죠. 이천 쌀크림빵 5개 이상 구매하면 보냉 아이스팩이 들어간 선물 박스가 무료로 포장을 해준다고 합니다. 저희가 주문한 게 바로 나왔네요. 저희가 주문한 흥만소의 시그니처 메뉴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절미, 팥, 쌀, 크림빵 이 세 가지 빵하고요. 그 다음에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하고 쌀 크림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빵 자체는 굉장히 독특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흔히 그런 베이커리 카페라든가 아니면 프랜차이즈 베이커리 매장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 알찬미를 3시간 동안 끓여서 만든 임금님 쌀 크림빵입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요. 속은 촉촉한 쌀크림이 들어 있습니다. 밀가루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천 임금님 쌀로만 만든 쌀 크림빵이에요. 크림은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고 달달합니다. 다음은 팥 쌀 크림빵인데요.
쌀크림빵에 달달한 팥 앙금이 잔뜩 들어가 있는 고소하고 달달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아주 맛있는 쌀크림빵이었어요. 그러니까 팥의 쌀크림빵이기 때문에 아주 달지 않습니다. 적당한 달달함과 그 팥의 쌉쌀함과 고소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어요. 이번에는 쌀크림빵이 인절미와 팥을 만나면 어떤 맛이 나오는지 알려주는 굉장히 신박한 쌀크림빵이었습니다. 크림에 팥크림하고 쌀크림이 섞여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겉은 바삭하고요. 속은 크림이 가득 차 있어요. 이런 달달하고 고소한 쌀크림빵과 잘 어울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는데요. 원두는 산미가 좀 느껴지는, 정확히 어디 원두지는 모르겠지만 달콤한 그리고 고소한 쌀크림빵과 잘 어울려지는 원두였어요. 그래서 크림빵하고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커피에 굉장히 취향을 타지 않는 분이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커피였어요. 그리고 고소함과 달달함의 끝판왕인 쌀크림 라떼는 흑만소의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쌀맛이 느껴지는 꽤 독특한 쌀크림 라떼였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드시면 잘 될 것 같아요. 100% 이천쌀로 만들어서 글루텐이 없어서 빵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아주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흑만소의 쌀크림빵입니다. 경기도 이천의 특산품이고 명물인 이천쌀로 만든 쌀크림빵, 굉장히 독특한 컨셉이기도 하지만 컨셉만 독특한 게 아니라 맛도 굉장히 좋은 일품이었어요. 이곳에는 빵만 즐기는 게 아니라 농촌 테마 카페이기 때문에 볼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흑만소 뒷마당에 가보면 농촌의 풍경을 그대로 재현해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꽤 괜찮은 농촌 테마 카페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벼가 자라고 있는 그런 논이 있어서 놀랬고요. 그 다음에 시골에 가면 매일 바쁘고 메마른 도시의 삶 속에서 잠시 쉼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러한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골의 텃밭 혹은 이러한 시골 농촌의 농가가 어떤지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실제로 저가 갔을 때 아이들이 이곳에서 재밌게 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부모님과 같이 앉아서 아이들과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 걸 보니까 이러한 농촌 테마 카페도 프랜차이즈 카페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시골의 감성과 여유로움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경기도 이천에서 색다른 경험을 원하시면 여행지로서 경기도 이천에서 부모님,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꽤 괜찮은 빵집 코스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도 많겠지만 혹시 이천 여행 중이라면 이곳에서 한번 이천 쌀로만 만든 글루텐 프리 쌀크림빵과 그 다음에 시골 농촌 테마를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 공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천의 특산품이 이천 쌀로 만든 쌀크림빵과 농촌을 경험할 수 있는 농촌 테마 카페. 이번 주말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이천으로 한번 놀러 보세요.